안녕하세요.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. 오늘은 봉천 14구역의 매물 2건과 정비사업 진행 상황을 함께 살펴볼게요. 첫 번째 매물은 단독주택으로 매매가 9억 7천만 원, 보증금 3억 4,200만 원, 초기 투자금은 약 6억 2,800만 원이에요. 면적은 전용 59제곱미터 플러스 59제곱미터 사용 가능하고 다가구 주택 구조로 주인과 세입자가 함께 거주할 수 있는 점이 특징이에요. 두 번째 매물은 무허가 주택으로 매매가 3억 9천만 원, 보증금 1억 원, 초기 투자금은 약 2억 9천만 원이에요. 현재 주인 거주 중이며 이주 시까지 점유가 보장되는 상태라 가격 메리트가 높은 매물이에요. 봉천 14구역은 2023년 8월 건축심의 통과 후 2025년 5월 사업시행계획인가를 받은 상태로 시공사는 GS건설이에요. 지하 4층 지상 27층 총 15개 동 1571세대 관악 자이포레시티로 재탄생할 예정이며 조합원 분양가는 24평 약 7억 3,200만 원, 34평 약 9억 3,800만 원 수준이에요. 입지로는 2호선 신림역과 서부선 경전철 접근성이 좋고 관악산과 인접해 주거환경이 쾌적하다는 장점이 있어요. 앞으로 분양가 확정과 이주 일정이 구체화되면 시세 흐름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궁금하네요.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